서훈아, 너무 많이 고른 거 아니야?
아빠 이거 했나봐.
어?
나 아빠 조금만 아빠 도와줘.
아니야, 빨리 와.
아빠 이거 이렇게 해줘.
오늘은 이마트를 가려고 합니다.
우후 우후.
가자.
아,
서진아, 오늘 미션은 이마트 가서 너희들이 두 손으로 들고 올 수 있을 만큼 사는 거야, 뭐든.
나 자연가 이천 개.
아, 장난감은 안 되겠다. 장난감은 제외. 먹을 거. 오케이?
형아.
서, 서훈이도 네가 들고 올 수 있을 만큼만 사는 거야.
근데 아빠. 아빠.
응?
어차피 나 알고 있어. 아 맞다, 너.
알고 있어?
아, 나 옆에 있잖아.
알았어. 와이프랑 같이 가고 있습니다.
이런 거. 아빠 핸드폰 보고 있어.
이마트 왔습니다. 카드 꺼내주세요. 자, 우산 싣고 가자.
아빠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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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우선 먹는 대로 갑시다.
형아, 형아 내 말.
들 수 있어야 돼.
야, 음료수 무거운데 들, 들고 갈 수 있어?
이런 거는 괜찮지 않아?
어, 들고 갈 수 있지.
안 돼. 제로 안 돼. 제로 왜? 우리가 못 들어.
지금 도시락 하나, 사이다 하나 샀어요.
아, 라면 하나 그냥 아니,
아빠.
가자.
라면이라고 합시다. 이거 들어.
형아 빨리 가자.
음, 한 개씩
아니야, 나 그거
아.
고르는 게 더 가성비가 좋을 것 같아서 고르고 있습니다.
몰라. 근데 우리가 이거 못 들면 어떡해? 엄마가 고르라고 했어, 이거는. 내가 고른 거 아니야.
응?
엄마가 고르라고 했잖아.
아니야, 이거 사이다 대신 이거 고르는 거야.
야, 됐어.
서진이가 일본 좋아하는데 초밥 먹고 싶다고 지금 초밥 고르고 있습니다.
계란초밥이 있는 게 계란.
네가 원하는 초밥 새우지 뭐, 그지?
새우랑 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응?
이거 아니, 나 계란이랑 아니야, 가만있어.
어.
계란?
저 이 계란 여기 있다, 서진아, 여기 계란.
계란 있는 건데 새우 초밥도.
어. 어, 이건 찌개야, 찌개.
아빠, 아빠 여기 나무 있죠.
어, 찌개야, 찌개. 부대찌개. 응.
우린 강아지 있겠다.
음. 야, 이거 뭐야?
예?
양장피다.
진짜 맛있겠다.
맞다, 엄마가 산 것도 있어. 훈제 요리 이거는.
어, 그건 엄마가 들을 거야. 엄마도 들 수 있을 만큼 사라 그래.
띠띠 빵빵
우선 초밥
너 너네가 먹을 거야.
띠띠 빵빵.
하나 샀고, 초콜릿,
아빠가 산 거도.
초콜릿 코너 왔습니다.
아, 이런 거 막.
아빠는 안 살 거야.
에이비씨 이거를 산다고?
이.
성, 이거 들고 갈 수 있어?
어, 들고는 들 수 있으니까 여기로 갖고 오는 거잖아.
음, 오케이.
자, 아빠.
그건 뭐야, 서원아?
알아맞혀 보세요. 빨간색
그건 뭔데?
이거 아니야.
사탕이야? 그러면?
사, 사탕 맞는데 거기다가 소스 뿌려 먹는 거야.
오케이.
달콤 시큼한 거.
수박 초코파이가 있어?
야, 한선이 너 정말 들 수 있어?
수박 초코파이?
계산을 해서.
오.
한선이 들 수 있냐고.
야, 수박 초코파이가 있네요. 처음 봤다, 그지, 아빠?
아, 이거 이거 이제 여름이니까.
어.
이거 소원이 거야.
오렌지 주스도 하나 사고.
소원아, 근데 사이다도 하고 오렌지 너 진짜 들 수 있어? 못 드는데? 아빠 너무 아, 아빠 이런 거 내가 좋아하는 편인데.
응.
아니, 너무 많이 샀잖아?
응.
좀 못 들 것 같기도 해서. 예쁘게.
<laughs>
아, 봐봐. 소원이가 사네.
그리고 아내가 좋아하는 뻥이요 하나 삽니다. 시식코너. 와,
그냥 엄마 이제 이거 브레드 음식 근데 멕시코
응?
어, 피자, 아빠 나 피자 너무 맛있어.
아니야?
서훈이 피자 맛있어?
맞아? 맛있겠다.
어, 잘 먹네.
오빠, 우리 멕시코에서 먹었던 거래.
아, 그치. 우리 신혼이 멕시코 갔지? 어, 잘 먹어, 우리 애들. 이제 애들이 좋아하는, 그리고 또 아내가 좋아하는 과일 사러 갑니다.
나 가시는데.
되게 맛있는 냄새 난다.
서훈이, 서훈이 과일 좋아하잖아.
오빠 이
과일이 더 좋은 건데. 과자, 과자를 포기하고 과일을 선택하는 건 어때?
근데 나 이런 거는 포기할래. 좀, 좀 크잖아.
그래?
체리 맛있겠다.
응. 어차피 선택은 너의 몫이야. 하고 싶은 대로 해.
체리가 더 맛있는데?
체리가 더 맛있대, 엄마는.
좀 무겁다, 크기.
나는 망, 나는 망고, 망고 먹고
고기?
아니야, 그럼 들어라.
서훈이가 선택?
아빠 그때. 나 안 들어. 네가 들어야 돼.
엄마가 들어.
아니. 자, 들어. 들 수 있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떻게 할 거야? 어떤 거, 어떤 거 빼?
아빠 나.
어떤 거 빼? 뭐 나도 한번 들어보자. 어떤 거 빼?
이거.
이거 빼? 이거 빼?
나 오렌지 주스 먹고 싶은데 이걸 선택했어.
이거 선택했어.
<laughs>
이거 들 수 있지?
어.
다 산 거야? 혼자 들 수 있어, 이 정도?
아빠 나 이거 보여줘.
오케이.
나 화면을 보여줘야 돼. 내가 얼마나 높게 쌓았는지 안 보여.
많이 샀어.
또 문신처럼 양쪽이 다 되고.
저희 많이 골랐습니다. 이제 계산하고 애들 나눠줘야 될 것 같아요.
아빠 얘가 엄청 심하네. 여기 문신은 그나마 나은데 완전
아빠 왜 저기 왔어?
오.
문신처럼 됐어. 문신.
아빠 왜 저기다?
이, 어, 서진이, 서진 이렇게 산 거 들고, 서훈이는 네가 들어.
싫어.
네가 골랐잖아.
아빠가, 아빠가 아빠,
아, 아빠는 몰라. 자, 서훈이 고른 거 서진이 들고 가, 집까지.
간지러운데 나 목을 봐.
서훈이도 그거 들고 가야 돼.
아빠, 아빠 한 손 아빠 줘줘.
그 도와달라고? 아빠는 엄마 도와줘야 돼.
안 돼.
아내 거는 제가 듭니다.
아빠,
아내는 무거운 걸 못 들면 안 돼서.
네가 들어.
아빠, 아빠 안 돼, 안 돼,
아니야, 그건 네가 들어야 돼.
안 돼.
어?
안 돼.
안 돼.
도와줘?
소주하면 안 돼. 안 돼. 소주 사주지 마.
아빠 그때 오늘,
어.
아빠 그때 우리 아빠 그때 우리 아직 저녁 안 먹었지?
음, 음, 가서 이거 초밥 먹으면 되지.
근데 엄마는 엄마는?
가자. 가자.
아빠, 좀 무거워.
갈 수 있어.
아, 진짜 빨간 거야.
이건 네가 선택한 거야. 너의 선택에 책임을 져야 돼. 서진이 들고 갈 수 있어? 어?
엄마가 저 들어준다고 해서 한 길 더 가봐야죠.
어, 오케이.
우산도 내가 들어줄게 서진아. 우산까지는 엄마 들 수 있.
갈 수 있다? 서훈아, 너무 많이 고른 거 아니야?
아빠 이거 했나봐.
어?
나 아빠 조금만 아빠 도와줘.
아니야, 빨리 와. <laughs> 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그리고 나 특히 나 라면은 다 깨지면 안 돼.
겁나 무거워.
어, 맞아.
소스라 이런 거 다 뜯기거나 이러면 안 돼.
잘하고 있어.
아빠 빨리 좀 마줘.
어.
아빠 이따가 나, 나 아빠.
천천히 와.
김치 먹고 싶다. 아빠. 아빠. 나 왠지 나 집에 도착하면 나 팔 분만 나, 나 자국 나 있겠는데 봐봐.
도와줘. 어, 도와줘.
응. 서은아, 엄마가 하나 덜어줘서 들만해?
아.
아빠 나처럼 이렇게.
이렇게.
안 들어줬어. 아빠 이제 나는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들어.
응.
생각을 해야죠, 뭐.
그래, 서진이 생각해서 딱 적당한 양만 샀는데, 그지?
그리고 크기.
그치, 크기도 생각하고.
그리고 맨 마, 마지막에 있는 거 아래에 두고 그 다음은 조금 그거보다 좀 더 작은 거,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이러면서.
맞아.
그리고 그리고 큰 거를 과감하게 포기했지.
서진이는 조금 더 커서 그래. 서은이보다 좀 달라. 그렇지.
아까워.
맞아.
그럼 어쩔 수 없잖아.
아, 잘했어.
집에까지 들고 가라.
응.
어, 사. 이제 나 하나, 하나만 더 샀어.
응?
하나만 더 샀어.
하나만 더 살걸?
아, 맞다. 나 삼각김밥 사야 하잖아.
어, 가서 삼각김밥 하나 사, 가서.
나 삼천원. 아, 엄마, 맞다.
응.
우리 나, 나 상, 나 삼각김밥 사러 가야 하잖아. 나 생각해봤자 나 삼각김밥 사러 가야 돼.
강아, 근데 학교 무거워. 아, 다음 주에 사자. 나 무거워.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아니야. 아니야.
가면서 하나 사면 되지.
야, 나는 서원이랑, 이제 난 서원이보다 더 많이
저 지에스에서.
아빠, 아빠 조금만 들어줘.
샀어, 너. 아, 이것도 초반도 오만 줬잖아.
안 돼.
응, 제발, 제발, 제발.
내일 교회 가서 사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약속은 약속이야.
왜?
아빠, 저기 이렇게 건네자.
어?
그럼 너네 사갖고 와.
또 빨간 물이네. 아, 진짜 무거워. 나 너무 무거운 나 이거.
어? 무거워? 서은이 많이 먹을, 대신 먹을 게 많잖아, 집에 가면. 무거운 만큼. 그치?
아빠?
응. 좀만 참아. 집에까지 가면 맛있는 거 먹을 수 있어.
근데
잘 들 수 있다?
한 손에 드는 거.
오, 힘센데. 그치.
참치맛. 야, 참치, 참치맛. 어, 없네.
아빠 소주주 왜 없어?
어, 아이, 주스는 그만 사.
아니, 안 돼.
다 볶음밥밖에 안 남았네. 계란볶음밥 있다. 어, 그거 하나 사, 그러면.
아빠,
됐어.
됐어.
서진이가 먹고 싶다는 삼각김밥까지 사고. 서은아, 집으로 가자.
아빠, 너무 무거워.
서은아, 집으로 가자.
아빠, 그러면 차 타고 올걸.
<laughs>
그럼 나도 나야.
동생이 힘들어서 좀 쉬고 가고 싶대.
그럼 나도 쉬어야지.
응.
일조, 일석이조네?
어.
완전 이등이네.
<laughs>
화이팅!
가자.
아, 나 진짜.
아, 아빠 이게 이렇게 들어서 확실히 더 힘이 들긴 한가 봐.
할 수 있어. 얼마 안 남았어. 집에까지. 가.
엄마, 내 브리또가 좋아. 그래서 브리또가
야, 서은이, 서은이, 서은아, 인종 봐봐, 인종. 우리 아들 짬난 거.
아,
응, 땀 많이 났어요. 들어가세요. 우리 서진이 들고 오느라고
야.
어야, 봉지 때문에.
자국 남았어. 서진이 수고했어. 아이고, 요구르트부터 먹어요. 우리 아들을 쌓아놓고 먹어요.
어우.
음, 맛있게 먹어요.
내 핸드폰 어디 갔지?
여기 있어요, 그거.
영수증.